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차량은 2021년식 모닝 어반 스탠다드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All New 모닝, The New 모닝, 뭐 모닝 JA, 모닝 어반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나와 있는 모델인 모닝 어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합을 해보니까 JA가 바로 전 모델이었거든요. 얘는 어반, 자, 그 다음에 이제 옛날 그 All New 모닝이랑 차들이 파카 엔진을 얹었어요. 그래서 어반자 파카, 예, 그 가수들 그룹 name이 딱 full name으로 완성이 되더라고요. 네, 이 모닝 2021년식이고요. 이제 2만 킬로 조금 넘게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난번에 LPG 소개해드린 그 익산에 있는 다사랑 치킨집에서 두 대 다 가지고 온 차량인데, 2021년식이니까 지금 보증도 살아있고요. 또 뭐 엔진 미션 보증 기간까지 전부 다 남아있는 차량이어서, 네, 충분히 가성비로 선택하시기에는 훌륭한 차량이니까 그 점 감안하시고 제가 이제 차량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차량을 설명 들으시는데요. 차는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까지 한 분이 한 집에서 운행하셨던, 네, 한 집이라기보다는, 네, 뭐 상업용 차량이었죠. 지금은 이제 배달의 민족 요기요 때문에 뭐 이제 더 이상 차가 필요 없어져서 가져오게 되긴 했는데요. 이 차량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21,460km 밖에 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난 코로나의 기간 동안 굉장히 많이 힘드셨다는 걸 반증해 주는 거일 수도 있는데요. 네, 대신 이제 뭐 차를 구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좋은 키로수의 연식이 짧은 차를 가성비 있게 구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차량은 VDC와 TPMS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걸어보면, 네, ABS, 뭐 그 다음에 EPS 핸들이라는 거 증명해주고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그리고 뭐 라디오는 뭐 특별하게 뭐 디스플레이가 따로 있진 않습니다만, 네, 블랙박스와 함께 시트는 직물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닝 어반이라는 모델의 스탠다드형 디럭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서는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어백이나 이런 안전장치들은 꼭 필요한 것들 다 있고요. 네, 차량을 이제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차마다 그 같은 이름을 썼으니까 엔진도 똑같겠거니 생각할 수 있는데, 네, 엔진은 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short block에 있는 실린더의 구경이 틀려졌거나 아니면 피스톤의 길이가 짧아졌거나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연료를 공급하는 라인에서의 차이가 있다거나 이런 차이로 인해서 출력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뭐 80마력이 넘는 모닝도 있고요, 70마력 중간의 모닝도 있고. 그런데 이제 희한한 거는 보통 이제 차량의 그 연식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출력이 높아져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제가 지금 기억하는 거로는 그냥 우리가 처음 보던 그 All New 모닝 1000cc 모델은 80마력이 넘거든요. 근데 그 지금 이 모닝 어반 이 모델이 이제 모닝으로서 이제 가장 낮은 모델이죠. 2021년식 모델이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제 기억으로는 76마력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PG가 JA 모델의 LPG가 75마력밖에 5마력인데 휘발유가 76마력이에요. 그리고 그 더 뉴 모닝 같은 경우에는 78마력으로 제가 기억하니까 이 연차가 이렇게 갈수록 출력이 더 좋아지기보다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연비 쪽을 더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경차라고 하는 것이 뭐 힘을 많이 쓰거나 뭐 정말 사람을 많이 태우고 다니는 그런 역할을 하기보다는 그냥 실용성, 연비가 좋고 그리고 기동성 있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아마 연비나 이런 부분에 더 신경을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차량은 이제 요즘 그 추세대로 이렇게 가운데 센터 fascia에 이렇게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있는데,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기본형 차량이긴 하지만 TPMS가 있고 ABS, VDC가 있고 에어백이 측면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안전장치나 뭐 이런 부분에서, 또 핸들링 같은 경우에도 모닝은 EPS라고 하는 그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 감응형이기 때문에 속도에 따라서 무거워지고 가벼워지는 그런 현상을 가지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차가 가속을 했을 때 응답하는 걸 보면 스파크는 밟으면 웅 하고 이렇게 나간다고 하면 얘는 웅 하고 조금 완만한 곡선을 치고 나가지만 대신 상당히 부드럽고 정숙함을 느끼게 하는 게 이제 차량마다의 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100km를 조금, 100km에 막 도달을 했는데요. 100km 운행하면서 느끼는 핸들링이나 이런 부분은 나쁘지 않고요. 차량이 이제 불과 2만 킬로 운행했으니까 제가 뭐 엔진이 좋네 나쁘네 얘기할 수는 없고, 차량이 이제 외관이 어떤지, 뭐 실내는 어떻게 탔는지 이런 부분인데요. 통닭집에서 타가지고 사실은 처음에 막 튀김 냄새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탈취제 페브리즈랑 뭐 또 천연 뭐 탈취제라고 해가지고 몇 가지 세 통 정도를 사서 주기적으로 지금 계속 뿌렸어요. 그랬더니 냄새가 사라졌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차량에서는 불쾌한 냄새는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튀김 냄새도 사실 불쾌한 냄새는 아닌데 어쨌든 차에서 나는 냄새는 아니어야 되니까 이제 탈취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차량 상태는 충분히 신뢰해도 괜찮습니다. 이제 차량 하체를 지금 테스트하느라고 제가 천천히 운행을 했어요. 이거는 뭐 2만 킬로 탄 차를 제가 뭐 속도 내서 달려가지고 뭐 차가 잘 달립니다, 못 달립니다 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요 경우에는 이제 하체가 어떤가 봤는데 뭐 이제 2만 킬로 운행한 차량답게, 그리고 사실 <clears throat> 운행을 뭐 많이 한 차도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그냥 새 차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차량의 외관을 제가 설명드리고 보여드릴 때 이제 좀 관심 있게 더 보시고요. 가장 최신형의 얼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모델이 더 뉴 모닝 제가 지금 세워놓은 차량이고요. 이제 이 차량 이제 외관 설명드릴 때 또 차량의 내용 설명드릴 때 좀 주의 깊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차량의 외관을 살펴보시죠. 네, 차량은 더 넥스트 스파크하고 굉장히 모습이 흡사하지만 이 차가 조금 더 나중 모델로 얼굴이 더 좀 이뻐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차는 스탠다드형이기 때문에 그보다 모델로 보면 사실 조금 더 이쁜 그 등급의 차를 보면 더 멋있긴 할 텐데요. 그래도 등급상으로는 어반으로 가장 최신형 모델의 모닝입니다. 네, 그리고 안개등과 라이트 모두 다 깨끗한데 이제 이 차도 스탠다드형 모델이다 보니까 보시면 스틸 휠로 되어 있습니다. 14인치 가장 기본형 스틸 휠로 되어 있고요. 175 65 14라 타이어도 별로 비싸지 않고 유지하는 데는 아마 나쁘지 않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차량 내용은 하얀색이고 깨끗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사용을 했고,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뒤에 후방 감지 센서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뒷모습이 좀 다르죠. 뒷모습이 일반 그 처음에 보셨던 모닝하고는 또 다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이제 범퍼 이쪽 하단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마치 트윈 머플러를 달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자동 센서, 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삼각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차량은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네, 보시면 네, 측면 교환된 부위 전혀 없기 때문에 네, 뭐 특별히, 그리고 하얀 차는요 혹시 작업을 했어도 그렇게 별로 표시가 안 나는 차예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차량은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이고, 이제 2만 킬로 운행했기 때문에 타이어는 이 정도 tread면 아직은 충분히 탈 수 있는 tread를 유지하고 있고, steel wheel이 alignment가 좀 틀어질 수 있는 경향이 있다고 하지만, 네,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tread 멀쩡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도 뒷타이어도 역시 tread 상태 아주 양호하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네, 타이어랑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뒤 트렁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보시면 출고 시에 주었던 물건들 그대로 있고요. 대신 이 차는 뒤가 그 스탠다드형이라 뒤에 헤드레스트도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갈라져서 6:4 비율로 되어 있는 등받이가 아니어서 짐 싣기에 좋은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하나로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차이가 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시트는 직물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직물로 되어 있는데, 예, 보시는 것처럼 뭐 무난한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네, 시트의 상태랑은 양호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퇴근용 차량이나 업무용 차량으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랑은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네, 뒤 그래도 윈도우랑은 스위치로 <laughs> 달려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앞에는 에어백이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이랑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리모컨으로 되어 있고요. 예, 오디오는 라디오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USB 포트가 달려 있는 거고요. 예, 측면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고요. 커튼 에어백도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장치는 문제가 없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VDC와 TPMS 센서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미러 작동합니다. 접이식 미러 작동하고 여기에 각종 스위치들 들어가 있고, 네, 직물 시트에 수동 reclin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코일 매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총 21,463km를 운행했습니다. 21,463km를 운행했고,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6시 43분인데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지금 저 차랑 요 차랑 나란히 세워놓고 저기 하려고 그랬더니 여기를 차를 한 대를 갖다 놓으면 그게 가능한 줄 알았더니 그게 가능하질 않네요. 네, 웃기는 이상한 꼴이 돼버렸습니다. 한 대가 가야 되잖아요. 모닝만 쭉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모닝만 촬영하는 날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시 또 모닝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닝 데이에는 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네요. 왔다 갔다 차 한 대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줄 알았더니 그게 안 되는군요. 아, 그걸 몰랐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성능점검부와 비용표 올려드리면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제 머리 위에 이렇게 네모난 상자 보이시죠? 그 네모난 상자 클릭하시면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눌러, 눌러, 예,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사진 말고 또 제가 직접 찍은 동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